게임은 종합게임 게임입니다. 이번 채팅이 살짝 아, 잠깐만, 뭐하는? 야, 여기 뭐, 나 진짜 무슨 일이 있는 거야? 잠깐만. 아니, 어디야? 도대체 어디 있는 거냐고. 네, 채팅 상태가, 일단 최대한 빠르게. 와, 이게 무슨 일이 있던 걸까요, 다? 아, 원래 저 위에 더 있었는데 너무 많아서 삭제됐은 것 같아요. 아니, 이거, 와, 이게 진짜 무슨 일이에요. 아, 오늘 살짝, 이번 서버가 살짝, 아니요. 어디, 뭐 이렇게 좀 채팅, 아, 이런 경험은 또 처음, 저 진짜 초반에 모르고 있었는데, 전 처음에 몰랐는데, 채팅 한번 그냥 채팅 보니까 이렇게 있더라고요. 아, 지금 무슨 일이 있던 거야? 여기, 아, 뭐 여기 적팀이야! <laughs> 지키리! 왜 나 적팀을 하고 있어? 엉덩이 정신 상태. 아! 펭귄 모드가 나 해본 너무 어려웠어요. 그건 일단. 아, 맞다. 여러분, 보스와 대전 그거 이제 안 찍는 이유가 이분님은 그걸 다 지웠다고 해서 안 하게 되었습니다. 또 그건 비슷한 컨텐츠 할 거고, 이제 만화는 이제는 만화란 제목이 아니라 히스토리라는 새 컨텐츠로 가보도록 했습니다. 일단 상황, 그분 거랑 비슷하게 가보긴 한데, 뭐, 다른 스토리는 완벽하게 다르긴 하겠죠. 어느 영상, 재밌을 것 컨텐츠를 갖더라도 않고, 그냥 왠지 비슷한 컨텐츠 하고, 뭐, 만화 그리시는 분들이 있으면, 그거랑 비슷하게 갈까 생각 중인데, 안 할 겁니다. 하다가 난장판 할 것 같아요. 가지야! 아파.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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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! 내가 진짜 배드워즈는 조금 해본 사람이라서, 할 수 있는 컨텐츠는 있다. 철칼이야? 철칼이지만 내가 더 많이 때려있긴 한데, 좀 문제가. 아, 역시. 칼이 너무 차이가 나서 애매하긴 했네. 괜찮아, 괜찮아. 우리 팀들이 있으니까.
일단 그냥 찍은 영상이기도 해요. 제가 실수도 많이 하고 점점 점점 제가 목소리 높일까 안 높일까 생각 중인데 댓글 달아주세요. 이거 목소리 올리면 저희 가족이 피해보기. 근데 그래! 또! 저는 목소리를 올리지 않으면 목소리 안 들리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목소리 올리긴 할 겁니다. 아, 저 그냥 제가 제일 좀 편한 목소리 내는 게 제일 좋긴 한데. 우지 데미지? 아파라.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왜 때려? 왜 때리니? 응. 여기서 안 보일 거라고 생각한 것 같은데 보여 임마. 어쩔. 이거 뭐 만렙이야 공장? 아, 공장이 만렙이구나. 만렙이 이제 이거. 그래서 놀러 왔습니다. 빨리 없어. 제가 없어 버렸고. 그냥 안 봐야겠다. 오늘은 진짜 별일이 네? 언제 잘 말해주자면 무슨 일 있었다면 어느 사람이 자기 해커다 그런 말을 했어. 나머지 한 명이 어디 있는 거야? 침대 지역에서 없는 거 보면 20분 동안 아니구나, 잘다. 예! 애는 세상에 자기 생각대로 안 되는 법이란다. 그러고 렉백도 심하고 말이야. 그리고 세상이 갑자기 조금씩 끊긴다는 느낌이 들고.
네. 아, 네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그래도 또 뭐 하면 그 게임이나 해볼까? 레드팀이 이거 있네요. 이제 피해, 난 몇 킬 했지? 내가 근데 궁금한데 몇 킬 했지? 아, 어딨냐? 나 어딨니? 나 잠시, 어? 내가 어디, 어? 내가 어디, 어? 나 왜 어? 어? 겜박, 저거 꾹꾹 누르세요.